안녕하십니까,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바이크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현재 여기는 제가 지금 제 화물차 주차장에 지금 잠깐 나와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는 이 녀석입니다. 짠! 이놈이에요, 이놈. 다들 아시겠지만 이십일 년식 신형 엠에스엑스 백이십오입니다.
We've lost track of time, don't know how to feel, but I'm not sorry. I'm lost in your eyes, are you even real? But don't you worry, I'm not looking for the one, no, I just wanna have some fun, so let's get drunk tonight, 'cause fuck how we feel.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세대를 탔었어요. 그래가지고 전작하고 지금 나온 이 신형하고 좀 비교가 될 것 같아요. 비교를 해보면서 천천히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면 헤드라이트를 보면은 어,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약간 트랜스포머 필이 났는데, 어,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동글동글해졌어요. 예, 좀 유해졌어요. 그리고 여기 혼다 각인도 있고, 예, 좀 둥글둥글해졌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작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할로겐 램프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브레이크는, 어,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여기에 전륜에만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어요. 예, 보시면 에이비에스, 아이엠유 에이비에스? 뭐 해가지고 코너를 돌 때 그 브레이크를 이렇게 잡으면 지가 알아서 뭐 어떻게 어떻게 각도에 따라서 브레이크 양을 조절해 준다는데, 아무튼 그런 최첨단 기능도 들어있대요. 이 백이십오 씨씨에. 아무튼 신기합니다. 그리고 쇼크는, 어, 도립식이 들어가 있네요. 이 도립식 서스펜션은 야, 두께가 거의 뭐 알차 두께인데요. 예. 이거는 뭐냐면 딱 그건데, 한번 네 마음대로 해봐, 내가 다 받아줄게. 어, 그건 것 같아. 예. 네 한번 하고 싶은 거 해봐, 내가 다 받아줄게. 딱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엔진을 보면, 어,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뭐 새로 생긴 것 같거든요. 이게 아마 오일 필터 같아요. 오일 필터가 새로 생기지 않았나. 예.
정확한 건 아닌데 딱 봐도 오일 필터 자리 같잖아요. 예. 오일 필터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신형부터는. 아니면은 댓글 주세요. 예, 저도 잘 몰라요. 요 옆에 카울이 뭐 선전 본게 뭐 요 동글동글한 요런 구멍 있잖아요. 요거, 요거 풀면 그냥 카울이 벗겨진다 그래갖고 뭐 자기 입맛대로 바꿀 수 있다는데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갖고 모르겠어요. 예. 디자인이 좀 이상합니다. <laughs> 약간 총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레고 조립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머플러는 보니까 예, 이게 구분이 돼 있어요. 뭐 예전에는 뭐 그냥 풀배기로 그냥 때려 박았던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밑에, 음, 여기 보면 밑에, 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튜닝할 때 슬립온만 해야 되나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그냥 일자로 그냥 나왔던 것 같은데, 음, 정확하진 않은데 전에 바이크 제가 풀배기에서 탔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모르겠네요. 슬립온만 해야 되는지 풀배기가 되는지. 아무튼 여기 나눠져 있어요. 예. 뒷브레이크도 역시 디스크고요. 스윙암도 역시나 각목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요 뭐냐 후크 볼트 채우는 데가 없어서 뒤에 리어 저 뭐냐 거치대를 못 할 것 같아요. 근데 싸제품으로 여기다 이렇게 뭐 하나 더 떼갖고 후크 볼트를 다는 게 있던데 아마 그거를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정비할 때 음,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바이크들처럼 이렇게 뭐, 이 뭐 스윙암 뭐 하는 게 있으면 좋을 건데 애프터마켓에 뭐가 있겠죠. 그리고 타이어는 바람 넣기 좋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딱 굽어져 있어 갖고 그냥 찔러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좋네요. 뭐 쇼크는 크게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그전 거랑 뭐 똑같은 것 같고. 운전 잠깐 해봤는데 클러치도 엄청 가벼워. 예, 완전 가볍더라고. 클러치가 뭐 빡 잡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짝 살짝 이렇게만 해도 딱 되는 거 보니까 한번 앞바퀴 한번 들어봐라, 어? 한번 해봐, 딱 그 얘기인 것 같아. 핸들 쪽으로 와봤, 와봤는데요. 자, 상향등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빵빵이, 그 다음에 신호 그 표시디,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킬스위치, 그 다음에 시동 버튼, 예, 이렇게 돼 있네요.
하, 근데 왜 저배기에는 비상 깜빡이를 안 만들어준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좀 답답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바뀐 게 요거, 요거, 요 계기판인 것 같아요. 자, 키 세레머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나? 자, 여기 보시면 바뀐 게 일단 이 디자인도 바뀌었어요. 딱 그 스마트폰처럼 딱 밋밋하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어, 보시면 어, 여기 기아, 기아 포지션이 원래 없었잖아요. 이게 바뀌고 이 오 단까지 있어요. 오 단까지. 예. 한번 해볼까? 오 단, 사 단. 아이고, 하기 힘드네. 이게 앞으로 좀 가야 되는가 보다. 아이고. 자, 오 단. 오 단까지 있어요. 오 단까지 있죠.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요, 요 에버리지. 예? 에버리지도 생겼어요. 에버리지 지금 사십사. 연비, 연비가 사십사 나온다는 거지. 하, 연비도 표시해줘. 끝내줍니다. 예. 시계도 있고, 예, 좋아요. 음, 계기판이 이렇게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예. 제일 두드러지는 게 이 계기판인 것 같아요. 좀 변화된 게, 그리고 요 의자 시트가 어, 전작에는 좀 위로 올라갔죠. 앞하고 뒤하고 좀 구분이 있었어. 근데 지금은 약간 뭐라 하지, 클래식 바이크처럼 그냥 일자예요, 일자. 예, 그래서 몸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뭐 이렇게 잘 자유자재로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자세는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예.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 예. 이십 도, 이십 도. 어제, 어제 대관령에 눈 왔는데 <laughs> 극과 극을 달려봅니다. 예. 아무튼 어, 엠에스엑스 백이십오 궁금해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아, 날씨 좋다. 씨.